먼저 이제 화작, 그 다음에 언매. 무엇을 골라야 될지 지금 이제 모르시는 분들 있죠. 이제 언매에서 막 많이 틀렸대. 언매 막 5개 이상 틀렸어요. 선생님, 저 언매 고장가 봐요. 어떡해요? 화작으로 바꿔야 될 것 같아요. 또 화작도 사실 화작 솔직히 평이했거든? 근데 막상 처음에 화작하는데 화작에서 막 이제 엄청 어려움을 겪어가지고 다 맞긴 했대. 근데 시간은 막 20분 걸렸대. 선생님 이거 아닌 것 같아요. 제가 원래 언매에서 화작으로 바꿨는데 근데 다시 언매로 바꾸는 게 맞을까요? 막 이런 얘기를 해. 일단 먼저 언매 보시면 자기가 언어를 예를 들어서 언어 막 한 3개 틀렸어. 근데 매체는 다 맞았어. 매체 이제 빵개. 근데 언어는 다 맞았는데 매체는 막 4개 틀렸어. 뭐 좀 극단적이긴 한데 이렇게 한번 해볼게. 그러면 A 학생, B 학생 이렇게 나눈다라고 했을 때 만약에 화작으로 바꿔야 된다라고 하면 A 학생이 바꿔야 될까? B 학생이 바꿔야 될까? 둘 다요. 막 이러면 안 되고, 사실 누가 바꿔야 될까? 이번 언매 같은 경우는 매체가 너무 지엽적이었지. 그리고 또 처음으로 좀 이제 원래 나왔던 경향이랑 달랐잖아. 그래서 매체를 많이 틀리신 분들은 나는 애들한테 뭐라 그러냐면 바꾸지 말라 그래. 왜? 어차피 니네가 이렇게 나온 거 처음이니까 아직 그런 경험이 덜 됐잖아. 그래서 일단 여름에 이런 연습을 더 하라 그러거든. 괜찮아. 그냥 매체 더 열심히 공부해. 화작 바꾸지 마. 이거 할 수 있어. 내가 매체 좀 지엽적인 거 어려운 거 더 많이 풀어가지고 내가 대비를 하면 그러면 얘는 오를 가능성이 있어. 근데 언어를 지금 더 많이 틀렸다. 매체는 다 맞았는데 언어를 많이 틀렸다. 근데 여기서 또 이제 하나 전제가 있어야 되는 게, 선생님 저 진짜 언어 공부 졸라 열심히 했어요. 언어 진짜 막 미친 듯이 열심히 했고 막 그랬어요. 전 도저히 안 맞는 것 같아요 라고 하면 바꾸는 게 맞아. 근데 솔직히 세 개도 이제 좀 애매하긴 해. 세 개도 바꾸는 게 좀 애매해. 이거 한 네 개? 네 개부터? <laughs> 네 개, 네 개라고 할까? 네 개, 네 개. 네 개면 이제 바꾸는 게 맞는데 세 개도 나는 좀 그냥 바꾸는 것보다 일단 좀 더 열심히 해가지고 이제 계속 노력하고 해가지고 이제 더 올리라고 얘기할 것 같거든. 왜냐면 사실 언매 두 개가 화작 다 맞는 거랑 지금 비슷하잖아. 그치? 그러니까 웬만해서는 언매에서 화작 바꾸는 걸 전 추천 안 해요. 근데 진짜 막 전 도저히 못하겠다. 그럼 바꾸셔야죠. 근데 반대로 화작에서 언매로 바꾼다라고 하는 미친놈들이 있어요. 예. 근데 우리 언매 솔직히 말해서 사탐 과탐 한 과목이야. 진짜 많아. 근데 너네, 그래서 내가 이거 바꾼 애도 오늘만 해도 벌써 3명 있었어. 그래서 내가 물어봤어. 야, 너 수학 1등급이냐? 막 내가 이렇게 했거든요. 그래서 아니래. 그럼 너 뭐 과탐은 잘 나와? 하니까 이제 그것도 아니래. 근데 왜 바꿔? 하니까 화작이 너무 더 오래 걸린대.
언매도 돼? 하니까 이제 언매도 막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된대. 근데 왜 바꾸냐고. 내가 만약에 다른 게 다 1등급이야. 언매만 할 자신 있어. 그럼 바꿔도 돼. 근데 아니잖아. 그냥 화작 고수하시고 그냥 쭉 가세요. 특히 고3은 더더욱 바꾸면 안 돼. 시간이 없어. 할 시간 없어. 만약에 언매 바꾸는 순간 여름 때 거의 내가 봤을 때는 언매하느라고 진짜 다른 거 못할걸? 또 두 번째 또 뭐가 있냐면 6월 평가원에서 나왔던 점수는 다 잊어버려야 돼. 잘 보든 못 보든. 그럼 결국에 그럼 선생님 뭘 준비해야 될까요? 라고 이제 이야기하면요. 80분 동안에 있어가지고 여기서도 아마 느꼈을 거야. 내가 왜 계속 이감 풀어야 된다, 80분 동안 해야 된다, 상상해야 된다라고 얘기했던 게 솔직히 이번 시험이 너무 쉽게 나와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중요성을 너네가 아마 많이 못 느꼈을 텐데 이 80분 동안의 어떤 그 실전 연습을 사실은 계속 이제 앞으로도 해줘야 되는 게 어느 상황에서 내가 어떻게 반응하고 어떻게 생각할지 아시는 분들이 있지만 대다수 학생들은 내가 어떻게 반응할지 몰라. 예를 들어서 만약에 내가 화작을 푸는데 원래 나 화작 잘하는데 내가 화작이 잘 안 돼. 그러면 이것 때문에 뒤에서 망하시는 분들 있지. 그렇게 겪었을 때 그럼 내가 어떻게 해야 돼? 화작을 넘어갈지 아니면 넘어갔다 다시 올지 아니면 한 지문만 풀고 문학 두 개 풀고 다시 올지 이런 것들을 내가 경험해봐야 되거든. 근데 그 경험을 실전 가서 하면 안 되지. 모의고사 연습 때 해야겠지. 그쵸? 근데 애들이 모의고사 연습을 대충 해. 실전이라고 생각 안 하고 그냥 대충 해. 긴장 없이 한단 말이야. 그래서 앞으로는 이 80분 연습하는 걸 좀 긴장 좀 이씨 좀 했으면 좋겠고, 아, 마지막 하나만 더. 이게 제일 중요해. 자, 봐봐. 너네 연습이랑 실전이랑 같아? 내가 진짜 깜짝 놀랬던 게 이런 애들이 있어. 선생님, 제가요 원래 언매든 화작이든 뭐 독서론이든 이제 연습할 때 저는 항상 다 읽고 문제를 풀어요. 그러니까 다시 말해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읽는다는 거야. 근데 막상 시험장 가서는 제가 발췌독을 해요. 그래서 내가 그걸 곰곰이 듣다가 그러면 너 연습할 때는 다 읽고 푸는데 막상 시험장 가서 발췌독한다고? 그러면 그 연습이 뭐가 의미가 있니? 하니까 그래도 그러게요? 막 이러는 거야. 연습이랑 실전이랑은 같아야 돼. 너네가 연습을 하는 이유는 실전에서도 그걸 적용할 수 있게 하려고 하는 거야. 그래서 여기 학생들 중에서 우리 표현상 특징, 서술상 특징 있지. 우리 32번 틀리신 분들 졸라 많죠. 그쵸? 근데 32번을 내가 시간이 없다고 그냥 맞겠지 하고 넘어가신 분들 많잖아. 서술상, 표현상 특징 같은 거 찾을 때도 우리가 어떻게 찾아야 돼? 내가 하나씩 근거를 다 찾아가지고 내가 풀 때는 아, 이게 답이구나라고 확신을 가지고 넘어가야 돼. 그치? 근데 이번에 너네 풀 때 이거 틀리신 분들 확신 없이 그냥 맞겠지 하고 넘어가신 분들 많잖아. 그러면 안 돼. 왜? 연습 때 하는 거랑 왜 실전 때 하는 거랑 다르게 하냐고. 그래서 앞으로 너네 실전 때도 발췌독으로 할 거면 연습 때도 발췌독으로 연습하고, 실전 때도 문제부터 먼저 보고 풀 거면 연습 때도 문제부터 먼저 보고 이제 풀어. 그렇게 해야 돼. 그래야지 너네가 실전 때도 똑같이 그런 어떤 효과를 얻을 수 있어. 이거 진짜 중요하거든. 애들 상담을 해보니까 완전 연습이랑 실전이랑 다르게 하더라고. 그래서 오늘 한 말 중에서 이게 진짜 제일 중요하거든. 연습 때 했던 거 계속해서 실전에서 할 수 있게 해. 그래야지 통일성을 가지면서 내가 실전에서도 나만의 실력, 제대로 된 실력을 발휘할 수 있으니까.